아이고 죽겠다. 뭐 그렇게 강한 마법사가 다 있냐?
그래봤자 제 발밑입니다. 몇 서클의 마법사라는 것도 결국은 인간들의 이야기니까요.
너 계속 누워있지 않았냐?
에단!
트리스탄? 몸은 괜찮은 거야?
큰 부상은 아니야. 그리고 저기... 고마워.
어? 뭐가?
다 들었어. 티타니아 교의 음모와 네가 전하를 구해낸 것도. 결정적인 순간에 도움이 되지 못해 미안하다.
나는 또 뭐라고. 신경 쓸 것 없어. 너도 왕궁을 습격한 무리들을 상대하고 있었잖아. 네가 활약해준 덕에 엘리자베스가 제때 와준 거니까.
그래도... 아, 아무튼 자세한 이야기는 여기 이졸데님께서 하실 거야.
어? 이졸데라고?
안녕하세요, 에단님. 처음 뵙겠어요. 제가 진짜 이졸데입니다. 이야기는 전부 들었어요. 모두에게 정말로 큰 폐가 됐네요. 저를, 아버님을 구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진짜 이졸데 공주님이라고요?
정말이야. 로엔나가 사라지니 깨어나셨어. 술사가 사라졌으니 저주도 사라진 거겠지. 이졸데님이 아니었다는 걸 진작 눈치챘어야 했는데. 이졸데님이 가짜라는 것도 모르고 난... <laughs> 괜찮아요, 트리스탄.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으니까요.
저 웃음소리까지 똑같이 베낄 정도였으니 모를 만도 하지. 기운 내라.
시, 시끄러워!
음, 아무래도 진짜 이졸데 공주인 것 같군요.
그래, 콘월 왕국을 좀먹고 있던 첩자가 겨우 사라진 거야. 이제 남은 건 적과의 일전뿐이지.
저, 정말 전쟁을 하는 건가요?
그래, 이제 진짜 시작이야.
저도 돕겠어요.
네? 하지만 공주님은 이제 막 깨어나셨는데.
엘리자베스의 말이 맞아요. 공주님께선 왕궁에 계시는 편이
이 싸움은 우리 왕국의 싸움이에요. 전투라면 여러분들과 기사들에게 맡기는 편이 낫겠지만 병사들을 독려하려면 제가 있는 편이 좋을 거예요. 이제껏 한심하게 누워있었던 저도 조금은 이 싸움에 도움이 되고 싶으니까요.
좋습니다. 공주님의 뜻을 받들죠.
에단 씨, 정말 괜찮을까요?
응. 큰 전투에는 군을 이끌 만한 사람이 필요해. 우리는 외부인이잖아. 공주님이 없다면 통솔이 쉽지 않을 거야.
그런데 승산은 있는 거겠죠? 질 게 뻔한 싸움은 피하고 싶습니다만.
쉽진 않겠지. 쉽진 않겠지. 그래도 우리는 이기기 위해 노력해왔어. 이젠 내부의 적도 제거했으니 모든 힘을 모은다면 가능성은 충분해.
솔직히 나는 잘 모르겠어. 하지만 네 말이라면 왠지 좀 믿음이 가네. 저희가 쉽게 패배하지는 않을 거예요. 정규군과 묘족 모두가 함께할 테고 거기다가 루아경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잘 되면 좋겠지만 상대는 제국이야. 작전이 조금이라도 틀어진다면 위험해지겠지. 만일을 위해 격전지가 될 곳을 점검해야겠어.
네? 지금요?
모두의 운명을 결정지을 밤이야. 편안히 잠들 수는 없잖아.
음, 늘 있는 일이잖아요. 도와주지 않으면 투덜댈 게 뻔하니 돼지의 뜻대로 하죠.
겨우 다 물리쳤군.
척후병들로 이루어진 정찰대뿐이라서 다행이었어요. 기율이나 군비도 엉망이라 저희끼리 상대할 만했으니까요.
맞아. 하지만 본대는 완전히 다르겠지.
내일 전투 이길 수 있겠죠?
이길 거야. 불안한 건 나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서 무너지면 지금까지 해온 게 의미가 없으니까. 마크 왕에게 말했던 전략의 힘이 뭔지 반드시 보여줄 거야.
네, 저도 힘낼게요, 에단 씨.
아휴, 뭐 적도 다 정리가 됐으니 에휴, 슬슬 돌아가요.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으니까요.
그게 드러누워서 할 소리냐.
함께하게 되어 영광이에요, 에단님.
정말 나오셔도 괜찮겠어요?
나라의 운명이 걸린 싸움인데 제 안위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이졸대님은 내가 지켜드릴 테니 걱정할 거 없어. 그보다 이 전술 괜찮은 거겠지?
물론이야. 몇 번이나 점검했으니까. 적은 저곳에서 나올 거야. 코널군은 여기에 넓게 포진해서 적과 맞서 싸우면 돼. 단, 너무 빨리 공격하면 안 돼. 적은 우리가 전술 지도를 다시 뺏긴 걸로 알고 있을 테니 우리들이 신호할 때까지 기다려줘.
알겠다. 일이 잘못되지 않기만을 바라겠어. 에단님, 부디 몸조심하길 무운을 빌겠어요.
감사합니다, 공주님.
에단 씨, 제국군의 본대예요.
음, 역시 엄청난 숫자네. 당황하지 말고 계획대로 하자. 전투 의사가 없는 것처럼 보여야 해.
오늘 촌놈들 지금 뭐 하자는 거냐? 서신을 보낸 집정관은 왜 보이지 않는 거지? 협정이 아닌 전쟁을 원하는 것이냐? 어이, 대답해라!
지금이다! 전군 돌격!
왜, 왜 저렇게 많은 거야? 도망쳐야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길 수는 있는 거냐고!
진정해! 아직은 우리가 우세잖아! 엘리자베스!
네, 에단 씨.
작전대로 가자! 우선은 우현을 지원하는 거야!
네.
겨우 밸런스를 맞췄군.
이쪽의 제국군은 정리되었어요. 뒤이어 나오는 군사들을 대항할 시간은 충분할 거예요.
그럼 바로 좌현으로 가자! 아, 그런데 모르가나는?
에단! 가, 같이 가요!
역시 몸이 나쁘면 머리가 고생하는 법이지.
에단님, 좌현으로 향하는 길은 제가 열게요.
좋아! 멋지게 쏴버려, 베디비어!
사, 살려줘! 아! 화살! 화살이 날아온다!
다들 정신 차려! 적이 강하다고는 해도 우리가 유리해!
저, 저 숫자를 보라고! 까맣게 몰려오고 있잖아!
에단 씨, 어떻게 하죠? 화살이 너무 많이 날아와서 더 전진할 수가 없어요.
젠장, 좌현이 완전히 무너져버리면 예정대로 가기 힘들어지는데.
하는 수 없군요. 이번만큼은 제가 해결해드리죠.
모르가나! 지금이다! 모두 돌격하자!
다들 힘내세요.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은 무리야! 난 후퇴하겠어! 전차병이다! 야!
기, 뭐 하는 거야? 너희들의 나라를 지키는 싸움이라고! 거기 멍청이! 돌아오라고!
소용없어요, 에단 씨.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전쟁은 낯설죠. 이만큼 싸운 것만으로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에단님. 아쉽지만 퇴각해서 다음 작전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 안 돼. 이렇게 완전히 밀려서 도망쳐버리면 다음 작전을 준비할 시간은 없어.
하지만 이 상태라면...
걱정하지 마, 엘리자베스. 포기하기에는 이르니까.
네? 뭔가 다른 계획이 있나요?
그래, 너도 알잖아.
네? 그게 뭐죠?
이거다!